홀덤 두 명하고 너무한 거. 그래봤자, 네?
무서워. 어려워.
존나 못생긴 근데,
진짜 3시간 다 써있어.
오빠 미쳤다, 너.
들어와가지고.
그때 왜 이렇게 뜬금없어? 이랬지.
흥민이 형이랑 형님도 드셔야지.
어? 어, 찬이 오빠 안
대충 나와서. 아, 들리냐? 지금? 쉬어, 그냥 올라가서.
담배 조심해. 너 담배 나와도 그러던데. 방송 경기상품 노출로 정지됐다. 뭐 담배 나와.
이걸로 정지 먹어, 이 노래 나오면.
야, 노래로도 정지 먹는 사유 중에 경제상품 노출이. 아니, 경제상품 노출이. 담배, 뭐, 술, 음료수.
야, 여기로 말해. 야, 여기로 말해, 여기로. 여기로 말하라고. 또 가 있어. 어우, 사스케. 샤프하고 있어. 표정도. 에이, 프리. 하이. 바로 할게. 이걸로 댓글 잘, 이걸로 얘기해. 뭐야, 이거 1000? 이거 하나에 100불이야. 이거 하나에 13만원이야. 13만원 넘어, 이거. 들려, 근데? 오케이, go.
ចាំតិច
르는. 르는, 노 짬띠.
ទៅណា លឿនលឿនទៅណា
오케이. 이거 오픈, 오픈. 어. 내출에 8.
ទៀនយី
8대5. 플레이 먹었네. 세 번 깎게. 원래 프리 3번밖에 안 되거든? 내 거 돈 한 번 쓰면 돼. 20불 까고 또 프리 3번 주는 거야. 돈 어디 갔냐? 돈 씨발.
세 개만? 알았어, 알았어. 세 개만 봐, 그럼. 바로 얘기? 세 개 까준대. 두 개 깠다. 풀핑. 천천히 가도 돼, 그냥. 내가 말하는 게 네가 보는 거보다 좀 느려. 한 10초 느려. 플레이 2, banker 0. 플레이. 아니, 그림 더 보여달래. 그래서 20불 까면은 볼 수 있잖아. 프리 3번밖에 안 돼. 하나 더 볼래? 더 볼라면 봐도 되고. 이거 20불짜리 하나 깐 다음에 프리 또 보면 되잖아. 어. 플레이어, 플레이 얼마? 이게 하나에 100불이야. 이게 하나에 100. 얘 봐봐. 이게 하나에 100이라고. 100불. 반타작 500불? 깐다, 바로? 깐다? 보이긴 하냐? 아니, 뭐, 되는지 안 되는지 알아야지. 이거. 잠깐만. 계속 해줄게. 아, 진짜 잘 깔아. 개새끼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다시 한번 채팅하면 그때 오픈할게. 오픈해? 오케이. Go go go. 어떻게, 쟤네 거 먼저 까? 아니면 우리 거 먼저 깎아? Banker 먼저 봐도 돼. Banker 하나만 보고 까도 되고. 너가 말해. 우리 거 먼저 깎아? 쟤네 먼저, 아, 오픈, 오픈. 그림에, 그림 나이스 0점. 야, banker 0점. 다리 잡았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리 그림. 보여? 아, 씨발, 기다려. 미안하다. 야, 다리에 그림 나왔다. 응? 쓰리싸, 새끼야. 쓰리싸 잡으면 이긴다. 뽀싸, 씨발, 9 아니면 10. 하나 빼자, 제발, 씨발. 족같은 가운데 찍으면 이긴다. 가운데? 씨발, 님이 신나네.
아, 씨발, 0대0. 똑같네. 오픈. 예, 좋아. 야, 다 그냥, 촉 같은 거 다리에 쓰리스타 이겼다. 6점. 야, 먹었다잉? 500불 먹었다잉? 야, 야, 좋다잉? 에? 야, 좋다고. 10세야. <laughs> 시에 니지라네. 씨발 새끼. 시에, 씨발 새끼. 나이스. 야, 빨리, 야, 야, 야. 아, 좋았다. 예. <laughs> 바로 간다. 야, <laughs> 바로 간다. 씨발, 젖어버리네. 안 돼. 야, 빨리 해봐. 씨발, 놈아, 빨리. 천천히, 뭐, 천천히. 야, 고민 잘해. 씨발, 지금 이미 달아올랐으니. 2500? 예, 씨.
ចៃគេទេ Nice
어디로 가? 아, bank 500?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뭔 소리 하나. 500불짜리 간다. 이거 500불이다. 보여, 500? Banker, banker. 오케이, 오픈.
Đây rồi.
자, 간다. 가자. 적 같은 거. 다 먹어버리네. 오픈. 아, 씨발, 까까! 아, 야, 플레이 7점 나왔는데, 씨발. 다리에. 다리, 다리. 뽀뽀 나왔어. 뽀뽀 아닌 투투.
សង្ហាមើល
쓰리사. 투사. 아, 뒷장 한 잡아. 1점. 7대1. 조졌네. 씨발. 제발, 쓰리사.
18
이 씨발, 그림 나오네.
3ទឿហើយ
7대1, 7대1 나와갖고 졌다. 뒤졌다. 씨발.
500បង
조졌네. 좋은데 갈 뻔했는데, 그냥. 예? 가진 가는 줄 알았다.
왕호, 너 집에 가, 씹새야. 너 집에 가, 개새끼야. 너 캄보디아로 오든지 집에 가든지 발이나 닦든지 세 개 중에 골라, 씹새야. 아, 빨리 찍어. 100원 더 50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치팅 못 봤다. 가자, 씨. 오픈. 제발, 꽁! 나이스, 3점. 플레이 3점. 자, 노사의 다리. 자, 쌈핀, 쓰리싸. 쓰리싸, 잡사, 씨바, 투싸, 다 찍자. 3. 아, 6점, 씨바. 6대3, 꽁! 그림, 씨바, 그림! 아! 나이스. 야, 씨, 뭐, 저 몇 점이야? 0이잖아. 0 아니야, 0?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씨바, 야, 0대2. 야, 좆될 뻔했다. 야, 좆될 뻔했다. 나왔다잉? 야, 항로 빨리 집에 가라 해.
575.
소아 새끼, 저거. 정신 또 할라고? 헤이. 이거, 생.
យ៉ាងហ៎
풀 500? 플레이 500? 기다려봐. 어이, 씨발, 자빠진다. 옆에 나랑 같이 일하는 동생 하거든? 이 새끼 도박 존나 잘해. 봐봐. 이 새끼 100불로 4,000불 봐. 4,000불 받는 새끼다, 이거. 야, 지금 500 까고 975 있어. 몰라. 초장에 나온 거지. 야, 엉, 니 아는 새끼냐? 집에 가라 해라. 씨발 새끼 저거. 아이. 고춧가루 존나 뿌리네. 씨발 새끼. 풀 500 먹으면 일어나? 엉, 이다빈 씨발놈이냐 저거. 병신 새끼. 인간 쓰레기 같은 새끼. 뒤져불든가 해야지. 야, 너 뒤져. 씨발 새끼야, 너 뒤져. 그냥. 야, 너 죽어. 너 목 매달아. 씨발 새끼야. 지금 매달아. 개새끼야. 빨리 까, 이제. 씨발, 어.
야, 너 목 매달아, 너 씨발놈아. 조시다? 씨발 새끼가, 이거. 다리, 다리. 쌈핑. 오! 씨발, 쓰리싸 두 개. 아, 족같네. 또 이 나오네. 씨발, 6점. 1점 좋다, 그래도. 그래, 6점! 씨발, 오케이. 그러니까, 뒤져라. 족같은 거. 뭔데? 투싸냐? 씨발, 나이스! <coughs> 야, 그래서 1점.
다리. 오케이. 쓰리싸.
뽀싸?
6점이죠. 형 6점이죠.
어. 투싸? 씨발, 못 찍으면 타이지.
아이, 씨발.
맞아! 뱅커 win! 6대5 뱅커 이깁니다. 아, No!
ថៃដែរ
No tie! No tie!
아,
아, 오케이. 있나?
មែនតា
야, 이 씨발놈아, 장비 깔아놨는데, 개새끼야, 이거. 1600 빼고 놀아, 그냥 너. 기다려봐. 1600 빼고.
មកបាយកាច់បៀដល់ក
이거, 잠깐만. 이게 1000. 이것만 찍어, 나머지. 1600. 1600불 빼고 나머지 이거 찍으라고, 그냥. 이거 누르라고, 천천히 그냥. 막 이런 거 찍으라고. 저거 있지, 저거 찍은 거 10불짜리 두 개. 오직 그냥 너 나가, 이 개새끼야. 야, 뱅크 5달러 안 돼. 야, 나가라, 이 씨발. 오늘 시청자 왜 이렇게 많어? 나가, 이 씨발 놈들아. 그래, 일 접을라니까. 병신 같은 새끼들아. 나가, 꺼져. 이거 안 해, 이 개 족같은 놈들아. 나가. 나가, 이 씨발 새끼야, 그냥. 안 할 테니까. 한국 가서 씨발놈아, 파지주스파 꺼져, 나가. 이걸로? 그냥 보고 있어, 그러면? 풀 100에 08, 10, 이거 25배다, 먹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뺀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씨. 투! 아, 씨. <laughs> 자, 그림에 노스타 족가고 1점. 와, 야, 야, 7뜨면 이거 없는다? 야, 7뜨면 이거 250불. 없는다? 가자! 씨발, 다리 잡고, 오케이! 3! 좆됐다, 야, 니부터 까. 까래! 씨발, 먹었으니까, 08 먹었다. 08 먹었다, 씨발. 야, 7뜨면 250. 아, 찍고! 오케이. 야, 하나 빼자. 씨발, 족같은 거. 야, 야, 빼면 08이다.
Nice ឡងធ្វើ
아, 족가고, 씨발, 구 나왔다.
ឡងជាវសោះ
<coughs> 오케이, player win! 아, 이거 이렇게 해놓게, 이렇게 라이터 그어놓게, 그러면.
10ស៊ីបង
풀 내려온다. 이 호로 새끼야. 나가, 개새끼야, 너. 인간 쓰레기 같으면. 발기도 안 되는, 씨발, 머스마, 개새끼야.
120
너 와, 일로, 씨발놈아. 잡아 죽이고, 그냥. 일로 와, 씹새끼야. 지금 패 죽여버릴 테니까. 호로? 씨발 새끼가. 에이, 영치.
ចាំតិច
어디 할까, 그러면? 캄보디아 만수, 씨발놈, 저거.
អត់10
아이, 씨발, 이거 동정업자 새끼들 같은데, 이 개 같은 새끼들. 방송 다 접은 거 보니까 방구석에서 씨발 디스하네. 씨발놈들이. 야, 이 씹새끼야, 너 뒤졌어. 너 뒤졌어, 이 개새끼야. 너 씨발놈아 채널 돌아다니면서 캄보디아 만수 찾아가지고 이 개새끼야. 니네 방송 카메라 부순다, 이 씨발놈아. 앞머리, 씨발 새끼가. 아. 때문에 플레이 칼라네, 씨. 에이, 호러 새끼야, 꺼져.
អឺចាក់មកហើយ
아, 꺼져. 아, 재수없으니까. 씨발, 애미 뒤진 새끼야.
10 ស៊ី
야, 집 주소 불러, 씨발. 지금 비행기 타고 가게. 택시 타고 가게. 툭툭이 타고 가게.
40
툭툭이 타고 너네 집 쫓아갈 테니까. 꺼져.
100 120បង
아, 삐가야.
ចៅដាក់100អាប់10
이제 씹새야, 너 나가, 그냥. 더러운 새끼야. 채팅방송을 친 새끼야. 개새끼야.
ឆេង
체인. 용치 2, 타이 3. 타이 이거 돼? 이거? 타이.
អូខេចៃគេអូនអូខេ
오픈, 숨어. 꽁! 씨발, 용치 각 나왔다. 아, 육전에, 씨발. 꽁! 와, 씨발, 9점을. 방 뜰게.
ចាក់តែមេហើយ
야, 방 뜬다?
35
오케이, 오케이.
300
아, 계좌번호 보내. 전눈나 방송? 1600.
នេះចាក់ដែរទៅចាក់ដែរកំប៉ា ដក បាចា ប៉ាណូផ្លែ
왜
បន្តិច ចាំតែបន្តិចគេហើយចាណាប្រូអត់អង្គុយស៊ីដង្គោដៃ
안 하는데요?
ចាអើអញអត់ស្ដាប់ប្រេ
뭐?
អត់ទេ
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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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레.
안 돼.
나이스.
ចាអត់ព្រីមែន
네.
공, 정공, 정치, 어지.
ណែហ្នឹងប៉ិនហ្មងអាខាងប្លត់
에, 진짜.
똥. 예, 정박.
អត់ចាក់ដងប៉ាអងណា
왜? 엉 뭐해?
អើកណា
엉.
안 한대요?
똥.
អត់ទឹកឡាយបាទ
하이건.
아니, 좀 접어줘.
좋으라고요?
돈 보내야겠다. 끼니, 오빠 말고.